자, 우리 끈끈이들 오늘도 케아 화끈코인의 K입니다. K의 추천 종목 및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화끈코인 채널 구독과 좋아요, 끈끈하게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는데요. 꼭 지켜보셔야 한다고. 왜냐? 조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자, 우리 끈끈이들, 자, 이거 한 시간 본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차트 한번 보시죠. 이런 조정을 여러분들 보여줬습니다. 이 나락 조정 보이시나요? 해외 외신과 전문가들은 더 상승을 할 거라고 분명 예상을 했는데 저는 그 예상에 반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우리 끈끈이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불장은 절대 아니고 작은 불씨에도 분명 깨질 수 있는 그런 살얼음이라고, 올라섰다가는 큰일 난다고. 자, 절대 큰 상승장을 기대해볼 타이밍은 제가 봤을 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왜냐? 자, 비트가 우직하게 움직여줬다면 분명 큰 상승장이 올 거라고 저도 기대를 했을 텐데 빠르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런 조정이 분명 다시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명 지켜봐야 필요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시장 흐름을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자, 코인 호재 정보를 빠르게 받는 코인에 관한 유튜버 솔직히 있나요, 여러분? 없지 않습니까? 정보를 빠르게 제공받는 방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많은 우리 끈끈이 분들이 계시고, 코인 호재 정보라든지 코인 급등 종목이라든지 종목 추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고요. 자, 이 방 절대 유료 아니고 사기성 아닙니다. 무료로 선착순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 첫 영상 한번 보세요. 전 처음부터 팩트만 분명 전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났다, 자, 손실이 나면 손실이 났다. 근데 팩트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손실이 난 게 있습니까? 자, 제가 이거 추천해드렸던 종목인데 보세요. 이거는 저희 방에서 추천이 들어갔던 종목들이지만, 자, 제 영상에서는 보시면 오브스, 트론 추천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폴리곤, 폴카닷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 방에서 추천이 들어갔고 제가 수익 실현하는 영상을 바로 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브스만 보시더라도 십칠 퍼센트가 올랐어요. 자, 팔십일 점 매수 단가였고요. 자, 트론도 삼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영상으로만 지금 수익률 보시면 이십 퍼센트 드렸어요, 제가. 코인의 고급 호재 정보 바탕으로 드리는 추천 종목 시그널 아직도 못 믿으시겠나요? 그런 사람은 그냥 제 영상 안 보셔도 되고요. 혼자서 코인 하다가 그냥 전문가들한테 그냥 밀리고 세력들한테 당하시면서 손실만 보면서 씁쓸한 코인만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 입장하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댓글창 보이시죠? 고정된 링크 누르시고 간단하게 이름과 연락처 적어서 제출해주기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나머지는 저희가 알아서 입장 도와드릴 거고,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코인의 호재 정보, K의 추천 종목 시그널, 코인의 달달한 맛을 느끼고 계시니까 아직 저희 방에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은 꼭 입장하셔서 수익의 달달한 맛을 좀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고요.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은 최대한 현금 보유를 많이 해야 되는 장입니다. 자, 종목을 모아가는 것도 좋지만 현금을 최대한 확보하고 때를 기다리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기다리면서 꼭 이 화끈코인을 믿으신다면 제가 분석한 시황 흐름 믿고 따라와 주시면 수익 실현 자, 장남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끈끈하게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조금 각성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화끈코인의 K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